우리 아들이 유치원 때 제게 선물이라면서 선물을 하나 줬습니다. 그 선물을 저는 지금도 가지고 있고 어, 책장에 이렇게 붙여놓고 가끔씩 보면서 웃습니다. 그 선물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빠 사랑해요. 유치원 막 들어가서 어, 삐뚤삐뚤한 글씨를 배워서 써갖고 어, 그걸 표현한 거잖아요. 아빠 사랑해요. 뒷면에는 이렇게 그림을 추상한지 뭔지 알 수 없는 그림을 그렸어요. 지금도 어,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들이 제일 먼저 표현한 표현 그 그림이기 때문이죠. 네, 오늘도 또 일 부 때는 어, 카메라 잘 됐는데 이 부 때는 카메라가 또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 어, 감사는 뭘까요? 감사. 감사가 뭘까요? 저는 감사는 전기 스위치와 같다 이렇게 비유할 수 있어요. 어두컴컴한데 전기 스위치 탁 누르면 환해지잖아요. 때로는 내 마음이 어두울 때 감사합니다 하면 내 마음이 밝아져요. 그래서 저는 전기 스위치와 같다. 또는 컴퓨터 전원 스위치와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컴퓨터 전원을 탁 켜면 이제 컴퓨터의 모든 애플리케이션이나 앱, 뭐 폴더 이런 걸 다 활용할 수 있고 프로그램도 활용할 수 있고요. 감사하면 여러 가지를 우리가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 클릭하면 어, 폴더가 열리잖아요. 애플리케이션도 열리고 또 어, 앱도 사용할 수 있고요. 감사하면 내 내면의 깊은 곳에 있는 이런 여러 가지들을 끄집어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는 전기 스위치와 같다. 전원 스위치와 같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감사해야 될까요? 누구에게 어떻게 감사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저는 사람에게 감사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사람에게 감사하라. 먼저 부모님에게 감사해야겠죠. 또 자녀들에게도, 우리 부모님이 자녀에게도 감사하고 아내에게도 감사하고 남편에게도 감사하고. 근데 우리는 감사 표현을 잘 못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평생 아내에게 또 자녀에게 고맙다, 감사하다는 말을 평생 한 번도 안 한 분도 있대요. 감사는 표현해야 됩니다.
미국에 아주 가난한 집이 있었습니다. 엄마가 아들 한 사람 키우고 있었는데, 그래서 미국에선 주로 이제 뭐 여자분들이 세탁소 일을 제일 많이 한다 그래요. 세탁소, 또 때로는 바느질도 하고, 그러면서 그 아들을 키웠어요. 아들은 정말 훌륭하게 잘 자랐습니다. 어, 미국의 프린스턴 대학은 유명하죠. 처음에 신학대학으로 시작했는데 아무튼 프린스턴 대학을 나오고, 그런데 졸업할 때 수석으로 졸업했어요. 수석으로 졸업하는 학생에게 어, 연설을 하게 하죠. 연설을 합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가운데 저는 오늘 감사할 분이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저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 저희 어머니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머니가 홀로 저를 키워주셨고 정말 힘들게 저를 교육해 주셨습니다. 어머니 아니면 오늘 저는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저의 수석의 영광과 장학금 모든 걸 어머니에게 바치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어머니에게 감사할 수 있는. 그는 졸업하고 변호사가 됩니다. 그리고 뉴저지 주지사가 됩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어 이십팔 대 대통령이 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윌슨이라는 대통령입니다. 얼마 전에 가끔씩 저희 교회 출석하셨던 그 정장복 교수님 있으셨어요. 그 교수님이 감사글을 그 평신도 신문이라는 곳에 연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지금 열다섯 번째 연재하셨나 그래요. 어, 매달 하나씩 이렇게 쓰시는 것 같아요. 근데 어느 그 보니까 어, 아내에게 감사하는 글을 쓰셨더라고요. 쭉 감사 내용을 써오시다가 아내에게 감사한 것 열 가지를 쓰셨어요. 첫 번째는 그 신앙, 아내의 그 신앙을 감사한다. 두 번째는 아무것도 없고 정말 어, 가진 것도 없고 고학생인데 자기를 어, 신랑감으로 자기를 이렇게 맞아 받아들여 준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다 하면서 열 가지를 쭉 썼어요. 여러분은 아내에게 혹은 남편에게 그렇게 감사를 표현하시는지요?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여러 가지잖아요. 글로도 표현할 수 있고 때로는 선물로도 표현할 수 있죠.
이번에 안식월 때 중국도 다녀왔습니다. 두 가지 의미였어요. 첫 번째는 비자가 나오나. 왜냐하면 거의 제가 강의했던 그 중국 신학교 교수들이 다 지금 비자도 안 나오고 들어갈 수도 없어요. 그래서 어, 거기서 제가 일 년에 두 번씩 또 강의하고 또 저희 신학교 제가 운영을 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요주 인물로 찍혀 있겠다 생각해서 어, 비자가 나올까? 그래서 패키지 여행으로 신청을 했어요. 비자가 나왔어요. 또 한 가지는, 두 번째는 비자가 나왔는데 제가 아는 목사님이 그 중국 공항에 도착했는데 공안 요원이요, 비행기에 타갖고 내리기 전에 딱 데리고 나가갖고는 당신은 이제 중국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되돌려 보냈어요. <laughs> 그래서 야, 이거 또 저도 또 비자는 나왔는데 또 가서 그런 거 아닌가? 그래서 이제 걱정을 했는데 아, 그래도 무사 통과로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중국 여행도 하고, 어, 세 번째는 중국 사람들에게 그 정부에 제가 여행도 하는구나, 관광도 다니는구나 이런 인식도 좀 심어주려고 아무튼 중국을 갔습니다. 장가계 원가계를 갔거든요. 근데 그곳에 어, 장가계 아주 큰 호수가 산 위에 있더라고요. 근데 그 첫째 날, 둘째 날인가 거기 갔어요. 그리고는 그 사람이 그런 가이드가 자기는 그 패키지 여행으로 가니까 그걸 저는 처음으로 패키지 가봤거든요. 패키지 여행 가니까 제가 처음 가서 잘 몰라서 그 쇼핑 없는 걸 선택해야 되는데 쇼핑 있는 거를 선택했어요. 그랬더니 쇼핑을 다섯 번, 의무로 다섯 번 해야 돼요. 그래서 무슨 라텍스, 뭐 보석 가게, 뭐 몇 군데 다섯 개를 또 차, 찻집, 차 파는데 다섯 개 들어가면 한 시간 동안 못 나와요. 지금 법적으로 그렇게 정해져 있대요. 한 시간 동안 못 나가게 해요. 아, 정말 괴롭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같이 간 일행 중에서 가는 데마다 몇십만 원씩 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안 사도 진짜 그래도 눈치 덜 보게 그래서 됐습니다만, 근데 이제 그 가이드가 그러는 거예요. 보석 가게를 들려야 되는데 그거는 맨 마지막 날 관광 다 끝나고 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저는 어차피 안 살 거니까 뭐 언제 들리나 상관없는데, 그러면서 이제 그 장가계 호수를, 산 위에 호수가 크게 있는데 그 배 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굉장히 크고 경치도 좋아요. 이제 자기가 그 보석 가게를 왜 맨 나중에 들리는지 그 호수에 가서 설명을 해주겠대요. 그래서 그 호수를 갔어요.
어, 보봉호라는 호수입니다. 보봉호. 어, 아주 보물같이 봉우리 안에, 봉우리 위에 있는 보배로운 호수다 해서 보봉호. 멋있어요. 정말 경치가 아주 멋있더라고요. 여길 갔어요. 갔는데 어, 그러는 거예요. 왜 여길 맨 저기 여기 오기 전에 절대로 보석 가게 안 됐는데요. 자기가 지금 가이드를 이십 년 했는데 한 십 년쯤 했을 때 이 보봉호수에 왔는데 한국 관광객 여자분이 중간에 어, 그 중간에 가면 이제 집들이 있는데 그 원주민들 집이 있고 그 집에서 나와서 노래를 해요. 여자가 노래도 하고 남자가 노래하는데 그 노래할 순간에 여자가 배를 타고 가는데 여자가 물속으로 뛰어들었대요. 우리 한국 관광객이. 그러면서 누가 건졌게요? 그래요. 그 우리는 전부 다 가이드요. 그랬더니 제가 왜 건집니까? <laughs> 저는 여기 있는 그때 한 삼십 명 정도 왔는데 그분 한 분 때문에 어 자기가 자칫 목숨 잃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남아있는 분은 자기는 저거 했지 그 사람 건질 수가 없었대요. 그럼 누가 건졌냐고 또 물어요. 선장이 뛰어내려서 건졌대요. 그런데 어떻게 되겠어요? 그 다음 스케줄 다 all stop. 그냥 문 닫고 그냥 한국으로 되돌려왔대요. 뭐 난리가 났었죠. 뭐 금방 건진 건 아니니까. 그래서 어 선장이. 그래서 이제 그 여자분이 정말 곱게 차려입고 전혀 그럴 분이 아닌데 뛰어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건져내서 왜 뛰어내렸냐 했더니 거기 가기 전에 어딜 갔냐면 패키지로 와서 보석 가게를 갔다는 거예요. 보석 가게 갔을 때 이 여자분이 진주 목걸이를 사달라고 남편한테 그랬는데 진주 목걸이 안 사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진주 목걸이만도 못하냐. 내가 당신 위해서 평생 지금 어? 그 연세도 좀 있으셨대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젊은 사람도 많이 오는데 그 당시만 해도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오셨대요. 아, 내가 평생 그렇게 적었는데 또 돈이 없으면 몰라. 돈도 넉넉하다는 거예요. 근데 남편이 안 사줬다는 거예요. 내가 진주 목걸이만도 못하냐 그래갖고 이 보봉호수에서 뛰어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자기는 보석가게 맨 마지막 날 혹시 저 산 위에 올라갔다 또 낭떠러지 뛰어내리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맨 마지막 날 들린다고. 그래서 아, 참 그렇구나. 표현하지 않으면 몰라요. 표현해야 돼요. 말로도 표현하지만 때로는 우리 형편에 따라서 그렇잖아요. 뭐 은반지든 뭐 구리반지든 형편에 따라서 표현을 해줘야 돼요. 남편에게, 아내에게 표현을 해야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누구에게 감사해야 되는가? 교인들에게, 교우들에게 감사해야 돼요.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쓸 때마다 보면 나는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왜요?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피값으로 사신 공동체. 즉 예수님이 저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으므로 제가 구원받았잖아요. 똑같이 아무개 집사님도 무슨 어? 아무개 권사님도 예수님이 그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그가 구원받았고, 그래서 우리는 교회 공동체는 한 형제 자매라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인들을 향해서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어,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 예터교회 성도들에게 어느 분에게 한 번도 감사한 적이 없다면 그분에게 찾아가서 감사합니다. 함께 신앙생활 하게 된 것 정말 감사합니다. 함께 교인된 것을 감사합니다. 표현해야 돼요. 고백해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 사람과 감사 인사하겠습니다. 아, 함께 신앙생활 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네. 표정은 전혀 감사가 없는 무표정으로 <laughs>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감사. 그래서 오늘, 오늘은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에게, 어, 요즘은 뭐 문자로 많이 하잖아요. 카톡이나 아니면 문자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감사, 짧게 감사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부모님께도, 또 부모님은 자녀에게도 감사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누구에게 감사해야 되는가? 당연히 하나님께 감사드려야겠죠. 오늘 성경 말씀 십팔 절에 감사제로 하나님께 드리겠다. 감사제. 감사제라는 것은 제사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감사의 표현은 바로 제사지요. 그래서 제사라는 단어를 감사제, 자바흐라는 헬, 저 히브리어 발음입니다. 자바흐. 그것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잡는다 이런 뜻이에요. 제물을 잡는다. 하나님께 그냥 입술로만 감사가 아니라 제물을 드리는, 감사 제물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시편 오십 편 마지막 절에도 감사로 제사 드리며 이렇게 표현하고, 그때도 자바흐라는 단어를 씁니다. 희생 제물을 잡는다. 잡아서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예요.
우리 잘 아시다시피 다윗도 그랬고 솔로몬도 그렇고, 솔로몬이 지혜의 왕이 된 게 언제예요? 기브온에서 일천 번제 드린 이후에 천 마리의 양을 잡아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여러분, 왕이라고 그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스무 명, 유다의 스무 명의 왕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 왕 중에서 일천 번제 드린 사람은 솔로몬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무엇 해줄까? 예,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전무후무한 지혜를 주셔서 그 지혜로 말미암아 부귀 영화도 덩달아 누리게 되었죠. 감 사 제. 자, 아까 제가 우리 아들이 어, 이거를 보내줬다 그랬어요. 근데 만약에 지금도 우리 아들이 똑같이 글씨도 저렇게 똑같이 써서 지금도 저한테 저거를 선물한다면 제 마음이 어떻겠어요? <laughs> 병원 보내야 되나? <laughs> 그런 생각 안 하겠어요? 병원 보내야 되나? 감사 표현이 바뀌어져야 되겠죠. 또 발전해야 되겠죠. 승화돼야 되겠죠. 감사하게도 어, 제 생일에 전에는 뭐 지금도 학생이지만 어, 학생 때 생일에 보면은 과자 한 봉지 이렇게 그래서 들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결혼하더니 제 생일에 제 신발을 사왔어요. 깜짝 놀랐어요. 지금도 사실은 학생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어렵지요. 그래도 저는 어때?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야, 얘 결혼하더니 너무 달라졌네. 그럼 어떻게 해요? 솔직히 신발값 곱절은 또 제 주머니에 다 나가죠. 그래도 기분 좋아요. 지난번 생일 때는 또 봄가을에 입는 점퍼를 선물했어요. 좋더라고요. 만약에 지금도 결혼했는데 저거 그림 그려서 아빠 선물이 하고 준다면 심각한 거죠. 근데 여러분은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할 때 어떻게 표현하시는지요? 한번 우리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니까 제가 어떻게 아까 말했듯이 정말 곱절로 제 주머니에 다 나가죠. 갈 때 야 여비해라. 강 건너 살아요. 하남에 살아요. <laughs> 그런데도 어, 차비해라, 뭐 맛있는 거 사 먹어라, 더 주게 되지요. 근데 그게 저뿐이 아니라 저희 장모님 장인어른도 그러시더라고요. 저희가 어, 어버이날 이럴 때, 때 되면은 또 생신 때 작은 선물 이렇게 어, 보내드리거든요. 그러면 저희 장모님 장인어른은 열 배로 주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도 그러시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뭐 천지 우주 만물 창조하신 분이 뭐가 부족하겠어요? 근데 우리가 감사를 표현하면 하나님 마음도 얼마나 기쁘실까? 십일월을 우리가 감사의 달이라고 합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감사에 대해서 설교했고요. 날마다 날마다 감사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다. 감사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므로 감사할 때 더 풍성한 감사가 넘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